자, 여러분들 서로 인사들 나누세요. 나중에 다 낚시 가면서 만날 사람들이야, 여기 있는 분들. 나중에 다 만날 사람들이라 인사들 나눠요. 아, 진짜 또 여지없이 BJ만 꽝이네. 어? 잠깐만, 이거 볼락 이거 잡다 찔렸어, 저번에. 어? 오케이.
몰라?
아, 볼락 아니야. 볼락 아니야.
그러니까 낚싯대 생긴 소리가 볼락 아니에요.
자, 나왔어, 나왔어. 오! BJ가 꽝 칠 수가 없지.
오, 감시다.
감시 나왔다. <laughs> 감시 나왔다.
너무 작다. 근데 저거는 구워 먹으면 맛있어.
자, 한 편만 넘으면 돼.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확실히 기다렸더니.
됐다, 됐다. 이제 감시 들어왔어. 다시 열심히 해야지. 감시 들어왔어. 이제 또 사이즈 점점 커집니다.
자, 나왔어.
빨리.
감시.
집중합시다. 집중하여, 집중.
자, 나왔잖아.
괜찮다, 사이즈. 한 27 되겠다. 아이고, 올라갔다.
자, 이거 한 편 넘으면 먹는 거야.
한 27 되겠어요.
잡아봐. 낚싯대. 아, 나왔어, 나왔어. 자, 일단 바늘부터 뺍시다. 확실히 오래 기다렸더니, 어우, 똥똥하네. 어?
해 떠도 되겠다, 저거.
자, 일단 한 뼘 넘으면 먹는 거야. 자, BJ 한 뼘 넘잖아. 자, 회장님 먹어도 되죠? 이거 먹는 거잖아. 한 뼘 넘잖아. 훨씬 넘네. 아, 나왔어, 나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추천 한 번씩.
이제 해차도 되겠어요.
아, 그래요?
각 1마리씩 했으니까.
자, 지금 까칠한, 머스마 사모님께서 감시 걸었어요.
제일 잘 잡으시네요. 제일 잘 잡으세요.
그래요. 자, 감시 사이즈 감별 갑시다. 자, 일단, BJ 뼘보다 크면 먹는 거야. 아, BJ 뼘보다 크잖아. 아, 뼘 오물이고 그런 거 아니야. 아, 25.
자, 아, BJ 또 한 수 나왔습니다. 나오잖아. 어? 근데, 여기 봐봐. 지금 여기 줄 하나 더 있죠. 아까 BJ 바늘 터졌잖아. 바늘 터졌는데, 터진 바늘 딱 그 줄이 나왔어. 자, BJ 추천 한 번씩들 주세요, 여러분들. 씨알 괜찮아. 23? 23 훨씬 넘지. 자, 한번 잡아봐. 이거 좀.
30 될까 말까 하는데?
자, BJ 뼘은 이렇게 돼도 여유가 있어. 아니, 가시가 무서워서.
눈을 가려, 눈을.
자, 한번 재볼게요.
30이네.
어우, 30.
딱 30이네.
자, 30 한 수 나왔습니다. 와. 30, 30. 자, 충무김밥이에요. 자, 오징어, 무, 밥. 아, 진짜 꿀맛입니다. 아, 나들이 가기에 도시락으로 딱 좋네, 이게. 아, 솔직히 김밥 싸면 별로 맛없거든. 사가면.
식어서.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아이스박스에 국물 따뜻하게 해주니까, 아유, 최고야. 아, 오징어 어묵하고 같이 껴 먹으라고? 오징어 하나, 어묵 하나.
우리만 보자다.
저분도 같이 잡으는 거예요?
아, 회는 누가 뜨냐고요? 모르지, 뭐, 누가 뜨, 누가 떠.
자, 오늘 감생회 한번 먹읍시다. 아, 앵그리 안,
그건 솜씨가 아닌데.
응?
매운탕 거리까지 장만하는데 동시에.
아, 이게 인터넷 방송하다 보니까, 이거 하면서 해보는 거냐, 지금. 여기 뼈가 있구나. 이거, 잠깐만. 근육왕닷컴님.
네.
지금 여기 한번 봐봐요. 아, 지금 여러분들 여기 한번 봐봐. 아, 지금 여기 뼈꽁까지는 다 뽑아냈는데,
네.
지금 뼈꽁까지 다 뽑아냈는데, 지금 여기를, 이거를 안 살리면 살점이 다 떨어져 버리는데, 이걸 끊어야 되잖아요. 뼈를 다.
네.
끊고 들어가야죠.
그죠.
살을 최대한 뽑아내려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은 떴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거 떠야 되는 거야, 그거 찾고. <laughs> 확대해놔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처음 보는 아저씨인데.
이게 감생이는 떴는데, 아, 절대 안 부러워? 자, 투명하게 떴네, 뜨는 데까지.
한 접시 드셔보시면.
감생이 또 여기가 있구만. 한 번 더 이쪽으로 짜면 되죠.
예. 그거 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거 먹는 거야?
예, 그 칼로 탁탁탁탁 이래가지고 좀 먹으면 괜찮아지거든.
이런 말씀. 옷으로?
같이 쓸어 그냥 그거 빼가지고 그냥 먹어요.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이런 게 맛있.
아, BJ 잡았어요. 예, BJ가 잡은 걸로 뜬 거야, 오늘은. <laughs> 자, BJ, 아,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주세요.
추천.
어?
물이 차서 그런가 맛있다.
자, BJ도 한 잔 먹읍시다. 예, BJ 거 하나. 원래 BJ 입이 짧아서 많이 못 먹어요. BJ 원래 이 사이즈 이런 거 안 먹는데, 원래 BJ,
아, 이유가 있었구나.
그래, 내가 하루 종일
아, 붕장어 저거 이렇게 굵은 거 있잖아요. 이게 쭉 다 가운데 골 빼가지고 그거 하나 다 뜯어 먹어. 한 점밖에 안 먹으니까. 자, BJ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네.
골뱅이 맛있어.
맛있어. 아, 쫀득쫀득하네.
아, 진짜 맛있어요.
괜찮네요. 아유, 우리 따오기 사장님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예.
아, 드세요, 드세요.
아니, 아니.
네, 해먹어. 감생이.
저는 드세요.
아우, 맛있네.
다 따라가지고.
맛있네.
깜짝 맛있어.
아우, 우리 SH님. 아유, 별풍 50개 감사합니다. 아유, 381번째 팬클럽까지. 아유, thank you. 감사합니다. 지금 방바지에서 저 새끼 뭐 하나 남들 다 쳐다본다, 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큰일 났다. 감사합니다. 왔네.
지금 방송도 나는.
자, 가나요? 가나요? 뭐가 제일 추천 가나요?
아, 뭐,
그렇지. 오케이. 좋아.
나이스.
나도 안 돼.
끌리?
아니, 있어.
있어요?
있어, 있어.
자, BJ 나와, BJ.
오.
알아.
있어, 있어, 있어. 야, 이거 뜰쳤네, 뜰쳤지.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끝이 아니야.
아니요.
낚싯대 휘어지는 걸 볼락갔구만.
그 정도는 아니에요.
감시네, 감시.
어.
자, BJ 기다리는 보람이 있잖아.
봐라, 자기 감시 맞는데 자기 좀 봐보다가 나도
이야.
오!
오늘 홍보실 1등이네. 이거 25.
이제 민물낚시 접는다.
정확히 25.
이제 민물낚시 안 한다.
정확히 25.
큰일 났네.
자,
나가 내려오시니까.
2월 되면은,
또 나왔습니다. 자, 감생이 나오잖아. 기다리고 있었지. 기다렸는데도 입 끝에 살짝 걸렸어요. 많이 걸린 게 아니야. 지금 이 부분을 보면은, 야, 가만히 있어. 알았어.
뛰어가지고 딱 하면
아우, 준아! 아우, 별풍 100개 감사합니다. 자, thank you! 자, 감생이 댄스 갑니다. 야, 바늘 터질라 그래. 야, 끊어줘. 가만히 있어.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유, 감독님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다이와 낚싯대 방송을
솔직히 여기 올 때,
이렇게 갖고, 일로 그 물정리 돼갖고, 갑자기 ORA.
자, 오늘, 지금 이거 잡으러 온 거 아니기 때문에, 야, 알았어. 자, 오늘 이거 잡으러 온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친구는 방생. BJ 클래스가 있지.
야, 이거 쿨하게 방생해본다, 25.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